안녕하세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문득 우리 부부관계가 혹시나 시들해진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 때가 있으셨나요? 늘 바쁜 일상 속에서 서로에게 집중하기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니 친밀감이 조금씩 멀어져 가는 듯한 기분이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사랑으로 시작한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찾아오는 익숙함과 편안함이 때로는 관계의 활력을 앗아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의 부부관계에 다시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하면서도 아주 간단한 비밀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비밀은 어떤 거창한 기술이나 값비싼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주 흔하고 평범한 물건, 바로 여러분 침실에 놓여 있는 베개 하나에 숨어 있답니다. 이 베개 하나가 어떻게 부부 사이를 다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울 수 있는지 그 따뜻한 마법을 지금부터 자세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관계의 깊이를 넘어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배려심을 다시 일깨우는 소중한 시간이 될 테니 오늘 이야기에 부드럽게 귀 기울여 주세요. 이 작은 변화가 가져올 예상치 못한 행복을 미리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부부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해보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서로를 이해하려는 대화법 개선, 둘만의 시간을 보내는 정기적인 데이트, 같은 취미를 공유하거나 때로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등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 보셨을 겁니다. 물론 이러한 노력들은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서로의 마음을 열고 소통하려는 시도 자체는 관계를 건강하고 사랑 가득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니까요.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베개의 비밀은 이러한 모든 노력과 따뜻한 시너지를 내면서 여러분의 관계에 훨씬 더 깊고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부관계의 핵심 중 하나인 친밀감, 특히 서로의 몸을 나누는 따뜻한 친밀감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흔히들 나이가 들면 육체적인 관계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큰 오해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안정감과 깊이 있는 친밀한 유대감이 더욱 중요해지기 마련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신체적인 따뜻한 접촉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서로에 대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있어 육체적인 친밀감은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럼 이 베개 하나가 어떻게 부부관계의 따뜻한 불씨를 다시 살리는 기적의 도구가 될 수 있을까요? 그 원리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서로의 몸과 마음을 깊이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부부들이 서로의 마음은 노력해서 알아가려 하지만 의외로 상대방의 몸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여성의 몸은 생각보다 섬세하고 복잡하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 베개 사용법이 단순히 육체적인 만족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서로에게 더 많은 배려를 표현하며 궁극적으로는 부부간의 정서적 유대감을 더욱 따뜻하게 강화하는 하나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이고 상대방이 무엇을 편안해하고 행복해하는지 고민하는 과정 자체가 바로 사랑이 아닐까요? 그러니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단순히 어떤 기술을 배운다는 생각보다는 배우자에게 더 큰 사랑과 행복을 선물하기 위한 따뜻한 탐험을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베개 하나로 부부관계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그 놀라운 원리와 방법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베개 하나가 가져올 따뜻한 기적을 경험할 준비가요? 부부관계의 새로운 시작을 위한 첫걸음을 함께 내딛어 봅시다. 아주 쉬우니 걱정 마세요. 베개는 집집마다 다 있을 테고 따로 뭘 준비할 필요도 없으니까요. 추가적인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니 지금 당장 시도해 볼 수 있는 가장 실용적이고 따뜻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베개를 부부관계에 활용하는 가장 핵심적인 원리는 바로 각도의 변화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보통 부부관계 시 자연스럽게 자세를 취합니다. 하지만 이 자연스러운 자세가 때로는 최적의 각도를 만들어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몸은 구조적으로 특정 각도에서 더 큰 편안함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베개를 여성의 엉덩이 밑에 부드럽게 받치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여성의 골반 각도가 미묘하게 달라지고 이 작은 변화가 예상치 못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무거운 물건을 옮길 때 지렛대를 사용하면 훨씬 쉽게 들어 올릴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베개는 그런 따뜻한 지렛대의 역할을 합니다. 여성의 골반이 살짝 위로 들리면서 평소에는 접근하기 어려웠던 깊숙한 곳까지 부드러운 자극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남성에게도 새로운 삽입감을 선사하여 두 사람 모두에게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각도 변화는 단순히 물리적인 만족을 넘어섭니다. 여성은 몸의 변화에서 오는 새로운 감각에 집중하게 되고 남성은 상대방의 만족을 위해 노력하는 자신의 모습에 더 큰 자부심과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집중하는 이 과정 자체가 친밀감을 높이는 소중하고 따뜻한 시간이 되는 거죠. 작은 시도 하나가 관계의 깊이를 더해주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베개를 사용해야 할까요? 너무 푹신해서 몸이 쑥 꺼지는 솜 베개보다는 어느 정도 부드럽게 지지력이 있는 메모리폼 베개나 푹신하면서도 단단한 쿠션 등이 좋습니다. 베개 하나로 부족하다면 두 개를 겹쳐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내가 편안함을 느끼면서도 골반이 충분히 부드럽게 들어 올려지는 높이를 찾는 것입니다. 이때 허리가 아닌 엉덩이 가장 튀어나온 부분 바로 밑에 베개를 부드럽게 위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 밑에 두면 오히려 허리에 부담을 주어 불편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불편함 없이 편안한 상태에서 자연스러운 변화를 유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실제 적용 방법입니다. 아내가 편안하게 등을 대고 누운 자세, 즉 여성 자세에서 아내의 엉덩이 밑에 준비한 베개를 부드럽게 받쳐줍니다. 이 간단한 행동 하나가 여성의 골반 전체를 위로 살짝 들어 올려줄 것입니다. 골반이 들리면 여성의 질 각도가 아래쪽을 향하던 것에서 위쪽으로, 즉 남성의 성기를 정면으로 부드럽게 마주보는 각도로 바뀌게 됩니다. 이 변화가 바로 따뜻한 기적의 시작입니다. 남편은 아내의 높아진 골반에 맞춰 평소보다 약간 더 높은 위치에서 무릎을 꿇고 상체를 부드럽게 세운 자세로 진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래에서 위로 향하는 이상적인 자극 각도를 만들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마치 탁구를 칠 때 공의 각도를 조절하여 완벽한 스매싱을 날리듯이 작은 자세 변화가 두 사람의 친밀한 순간에 완벽한 접점을 부드럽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 베개 사용법은 단순한 삽입 그 이상의 따뜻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골반이 높아지면서 여성의 클리토리스 부위가 이전보다 더 쉽게 부드럽게 노출됩니다.
이는 남편이 삽입과 동시에 손가락으로 아내의 클리토리스를 부드럽게 자극해주기에 아주 이상적인 위치를 만들어줍니다. 내부와 외부의 자극이 동시에 부드럽게 이루어질 때 여성은 훨씬 더 강력하고 전신적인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두 사람 모두에게 전에 없던 새로운 차원의 기쁨과 사랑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소통입니다. 서로에게 솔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보, 이렇게 하니까 더 좋아. 조금 더 왼쪽으로 가볼까? 아, 거기, 거기 맞아. 이처럼 서로에게 적극적으로 따뜻하게 반응하고 피드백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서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것이 더 큰 즐거움을 주는지 정확히 알 수 있고 두 사람만의 완벽한 사랑의 지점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부끄러워하거나 망설이지 마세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친밀한 순간은 서로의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탐험하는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이 소통의 과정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 부부관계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 육체적인 친밀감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수면의 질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종종 부부간의 수면 패턴이 다르거나 코골이 등으로 인해 함께 자는 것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수면 분리, 즉 각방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눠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잠자리가 편안해야 다음날 컨디션이 좋고 이는 서로에게 더 상냥하고 긍정적으로 대할 수 있는 따뜻한 기반이 됩니다. 물론 수면 분리를 결정할 때는 서로 충분히 이해하고 존중하는 따뜻한 대화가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잠자리만 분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수면 건강을 배려하고 더 나아가 부부관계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선택이라는 공동의 따뜻한 인식이 중요합니다. 잠자리가 편안해지면 서로에 대한 짜증이나 예민함이 줄어들어 오히려 낮 시간의 친밀감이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서로의 수면을 존중하는 배려 또한 깊은 사랑의 표현임을 잊지 마세요. 오늘 우리는 베개 하나로 부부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작지만 확실한 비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베개를 활용한 각도의 변화, 클리토리스 동시 자극의 용이성, 무엇보다 중요한 소통의 중요성, 그리고 때로는 수면 분리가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점까지 이 모든 것이 합쳐져 여러분의 부부관계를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부부관계는 복잡한 방정식이 아닙니다. 때로는 이처럼 아주 사소한 지혜와 서로를 향한 깊은 배려, 그리고 침대 머리맡에 뒹구는 베개 하나를 아내의 엉덩이 밑에 부드럽게 받쳐주는 그 작은 노력 속에 우리가 평생 알지 못했던 가장 크고 황홀한 기쁨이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밤 늘 하던 익숙한 방식은 잠시 내려놓고 침대 위에서 작은 각도의 변화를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변화가 두 분의 사랑에 그리고 인생의 놀라운 따뜻함을 가져다 줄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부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밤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언제나 활활 타오르기를 응원합니다. 이 작은 시도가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서로에 대한 애정을 재확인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부부관계를 개선하고 더 깊은 행복을 찾는 여정은 비단 물리적인 기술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나눈 베개 활용법과 수면 분리 이야기는 서로의 몸과 마음을 섬세하게 들여다보고 존중하며 함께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적극적인 따뜻한 의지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잘 만들어진 요리에 마지막 한 꼬집의 소금이 맛의 깊이를 더하듯 이런 작은 시도와 배려가 여러분의 관계에 예상치 못한 풍미를 더해줄 것입니다. 단순히 자극의 용이성을 넘어 베개를 활용하는 행위 자체가 나는 당신의 만족과 행복을 위해 기꺼이 노력하겠다는 배우자의 무언의 따뜻한 약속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깊은 감동과 신뢰를 안겨줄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은 배우자의 작은 노력을 알아주고 칭찬하는 것이 관계 만족도를 크게 높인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남편분들은 아내가 베개를 사용했을 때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피고 아내분들은 남편의 노력을 따뜻한 말과 행동으로 격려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상호적인 배려와 소통의 선순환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몸에 대해 너무나 익숙함에 빠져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 가득했던 상대방의 몸이 어느 순간부터는 당연한 존재가 되어버리죠. 하지만 오늘 이 베개 활용법은 그 익숙함에 신선한 자극과 새로운 관점을 부드럽게 불어넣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그림을 새로운 각도에서 보았을 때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아름다움을 찾아내듯 베개의 작은 변화가 서로의 몸에 대한 새로운 탐구를 시작하게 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여성은 자신의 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남성은 배우자의 몸에 대한 섬세한 배려를 배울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몸에 대한 따뜻한 교육자가 되어주는 것이죠. 이러한 상호작용은 육체적인 친밀감을 넘어 정신적인 교감까지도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베개를 활용한 다양한 체위의 시도는 성생활에 따뜻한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늘 같은 패턴은 지루함을 낳기 마련입니다. 베개 하나만으로도 수십 가지의 새로운 자세를 시도해 볼 수 있으며 이는 곧 두 분만의 은밀하고도 흥미로운 따뜻한 탐험이 될 것입니다. 이 탐험을 통해 서로의 몸이 반응하는 새로운 지점들을 찾아내고 예측할 수 없는 즐거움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때 메모리 폼 베개처럼 어느 정도 단단하면서도 형태를 잘 유지하는 베개가 유용합니다. 너무 푹 꺼지면 의도한 각도 조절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무릎 아래 받치거나 허리 지지대로 사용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해 보면서 두 분에게 가장 잘 맞는 황금 비율을 찾아내는 것도 즐거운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베개는 단순히 성적인 도구를 넘어 서로의 몸을 이해하고 사랑하며 함께 새로운 경험을 창조해 나가는 따뜻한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베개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마음의 베개입니다. 즉, 서로의 감정 상태를 헤아리고 공감하는 정서적 지지입니다. 아무리 육체적인 기술이 뛰어나도 마음이 불편하거나 소통이 단절되어 있다면 진정한 만족을 얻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베개를 활용한 시도 전후에는 반드시 서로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고 따뜻하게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시도 어땠어? 혹시 불편한 점은 없었어? 다음번엔 이렇게 해볼까? 하는 섬세한 대화는 기술적인 부분보다 훨씬 더 큰 감동과 따뜻한 연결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상대방의 반응을 존중하는 태도는 관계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가장 강력한 따뜻한 밑거름이 됩니다. 이처럼 베개는 육체적인 친밀감을 증진시키는 동시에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소통하는 기회를 제공하는 따뜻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작은 베개 하나가 관계의 지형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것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 제가 드린 팁들이 여러분의 부부관계를 더욱 풍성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침대 머리의 베개를 다시 한번 바라보세요. 그것은 더 이상 단순한 잠자리 용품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사랑을 불태울 수 있는 마법의 지렛대이자 서로를 향한 배려와 소통의 따뜻한 상징이 될 것입니다. 용기를 내어 시도하고 솔직하게 소통하며 서로의 노력을 아낌없이 칭찬해 주세요. 여러분의 사랑이 언제나 샘솟듯 넘치기를, 그리고 매일 밤이 새로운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응원합니다. 이 작은 변화가 가져올 기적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사랑은 그럴 가치가 충분합니다. 늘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이 따뜻한 여정을 함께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부부관계는 더욱 깊고 복잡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적인 사랑과는 또 다른 차원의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 그리고 변함없는 지지가 필요해지는 시기죠. 베개의 각도를 조절하는 작은 행위는 단순히 신체적인 만족을 넘어서 나는 당신의 몸과 마음을 여전히 소중히 여기며 당신의 행복을 위해 기꺼이 노력하고 있다는 무언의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신체적인 변화들은 부부관계의 새로운 도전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성의 경우 질 건조증이나 호르몬 변화로 인한 성적 만족도의 감소를 경험할 수 있고, 남성의 경우에도 발기부전과 같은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때로 위축감을 안겨주거나 서로에게 미안한 마음을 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들을 사랑의 장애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친밀감을 탐색할 수 있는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베개 하나로 골반 각도를 조절하는 것 외에도 서로의 몸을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거나 오일이나 보습제를 활용하여 편안함을 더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서로에게 따뜻한 배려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전과 같지 않음에 실망하기보다 현재의 서로의 몸과 마음에 귀 기울이고 그에 맞는 새로운 사랑의 방식을 찾아가는 유연한 마음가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럽 성의학회 논문에서 언급되었듯이 자극의 방향에 따라 뇌 반응이 최대 세 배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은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만족감을 가져올 수 있는지를 시사합니다. 베개를 활용한 각도 조절은 바로 이러한 최적의 자극 방향을 찾아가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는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부부관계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기교적인 측면을 넘어 이러한 시도들은 나는 당신의 쾌락과 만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또한 자신감을 잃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모나 신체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매력은 외적인 모습에만 있지 않습니다. 서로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존중, 그리고 유머 감각과 배려심이야말로 관계를 더욱 빛나게 하는 요소들입니다. 서로에게 당신은 여전히 내게 가장 소중하고 매력적인 사람이라는 확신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다정한 눈빛, 그리고 섬세한 손길이 서로의 자신감을 북돋아 줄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는 유기체와 같습니다. 마치 정성스럽게 가꾸는 정원처럼 꾸준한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베개를 활용한 작은 시도, 서로에 대한 솔직한 소통, 그리고 때로는 잠자리 분리와 같은 과감한 결정까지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정원을 더욱 풍성하고 아름답게 가꾸기 위한 노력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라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서로의 행복을 위해 함께 지혜를 모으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때로는 시행착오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서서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나아가는 마음입니다. 사랑이란 그런 것이니까요. 이 작은 베개 하나가 여러분의 부부관계에 새로운 활력과 깊이를 더해주기를 바랍니다. 서로를 향한 사랑과 존중이 언제나 여러분의 삶을 따뜻하게 비춰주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